국제 콩나르기 대회의 사 년 연속 챔피언 종리스찬. 이제 그는 곧 있을 대회를 위해 매진을 다한다.
아우, 오늘도 난 최선을 다했어. 이번 대회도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뜨아! 어, 뜨아! 어.
저기요, 괜찮으세요? 저기요, 정신 한번 차려보세요.
아, 누, 누구세요?
저는 여기 병원에서 근무하는 의사인데요. 당분간은 손을 사용하는 작업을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아, 안 돼. 대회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제발 움직이게 해주세요, 선생님. 제발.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바로 작업치료라는.
어떤 방법이죠? 작업치료? 아, 뜨아.
아파도 좀만 참아보세요.
아, 못 참겠어.
더 나아질 일들을 생각하면서 너무 아프면 말씀해주세요.
아파요.
그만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공을 세게 쥐었다 폈다 해보세요. 힘 풀고 세게. 조금만 더 노력해서 우리 열심히 치료해봐요.
나 뜯는 연습이랑 쥐기 연습 해볼게요.
너무 안 뛰어져요.
화이팅!
아, 야, 야.
힘내요! 화이팅!
아, 뜨, 뜨,
축하드려요.
저희 성공 기념으로 사진 촬영 한번 할까요?
청년 백서. 공감 힐링 프로젝트 청년 백서 시즌 투. 저는 사회를 맡은 종리스찬 이종찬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청년들을 모셨는데요. 작업을 하는 청년들이 아니라 작업치료사의 길을 가고 있는 우리 청년들을 모셨습니다. 우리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백석대학교 작업치료학과 사 학년 재학 중인 자칭 미녀 사 학년 과대 허수진입니다.
백석대학교 작업치료학과 십구 학번 사 학년 재학 중인 야망 있는 작업치료사 고연아입니다.
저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 같은 유튜버가 꿈인 작업치료사 한광원입니다.
백석대학교 작업치료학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최강동안 이주영 교수입니다.
이 작업을 치료한다. 저희가 아는 작업은 그 제가 이런 경우는 처음인데요. 아까부터 지켜보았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작업치료사가 뭔지 우리 현직에 계신 한강원 선생님 좀 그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작업은 쉽게 얘기해서 나에게 의미 있는 활동을 이야기합니다. 일상생활을 하면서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곧 작업이 되는데, 신체적 문제, 정신적, 사회적인 문제로 인해서 그 작업이 망가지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런 망가진 작업을 이제 치료하는 것이 작업치료입니다.
예를 들어서 뇌졸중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그런 활동인 어, 식사하기, 옷 입기, 세수하기 등의 활동이 어려우신 분들이 많은데, 근력 운동이라든지 인지활동, 그리고 이제 일상생활 훈련 등을 통해서 어, 독립적으로 어, 활동 수행이 가능하도록 돕는 것이죠. 이제 소아 같은 경우는 발달 지연이라든지 자폐 스펙트럼 등의 그런 질환이 있는 아동들이 있는데, 이제 그 아동들은 어, 태어날 때부터 일상을 경험하지 못하거나 그리고 이제 일상을 이제 수행하지 못하는 그런 아동들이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감각통합 치료라든지 인지훈련 등을 통해서 아동들에게 의미 있는 작업 수행이 가능하도록 돕는 것이죠.
네. 요즘 굉장히 좀 스펙트럼도 넓어지고 있다고요, 교수님.
지금 이제 치매 노인 인구가 증가하면서 이제 치매 안심센터가 증가하게 되고 또 이제 작업치료사를 많이 필요로 하게 되었는데요. 추가적으로 이제 정신보건법이 또 개정이 되면서 정신보건센터에서 어, 정신건강전문요원으로 어, 작업치료사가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이제 발전하면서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는 어, 직업으로 그렇게 선정이 되게 되었습니다.
어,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는, 네, 인공지능이.
예, 예. 예, 맞습니다. 작업치료사가 환자분들의 그런 일상으로 들어가서 일상을 평가하고 또 치료를 이제 직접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영역에서는 어, 기계가 어, 대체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작업치료학과로
오세요.
네, 굉장히 좀 단합이 잘 되는 학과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수진 양 어떻게 작업치료사의 길을 걷게 됐나요?
저희 친할아버지가 제가 고등학생 때 뇌졸중으로 쓰러지시게 되셨어요. 침대에 누워서 아무것도 못 하셨어요. 간병인분이 모든 거를 다 해주셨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치료를 마-, 받는 모습도 많이 봤고 다 자연스럽게 작업치료 받는 모습도 보게 됐는데 스스로 화장실도 가실 수 있고 밥 먹는 것도 가능하시고 뭐 식사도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지금은 그래도 많이 좋아지신 상태입니다.
어느 정도 본인이 집안에서 생활하실 수 있을 정도로 회복이 많이 되신 거네요?
많이 변화하는 거를 보면서 저도 이런 직업을 가지면서 자부심을 느끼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돼서 작업치료학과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대학교 일 학년 때까지 엄마께서 위탁모 일을 하셨었는데 한 아이가 발달 지연으로 작업치료를 받게 되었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작업치료가 뭔지 처음 접하게 되었고 이쪽 분야에 좀 더 전문적으로 공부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건강 관련된 쪽에서 일을 하고 싶어서 처음에는 체육대학교를 준비를 하다가 잘 안 돼서 이제 호텔 경영으로 제가 이제 입학을 하게 됐었어요. 계속 이제 건강 관련된 쪽으로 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다 보니까 백석대학교에 이제 작업치료학과가 편입생 세 명을 뽑는다고 해서 작업치료를 오게 됐는데, 작업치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환자분에게 의미 있는 활동인 작업을 먼저 찾고 그 작업을 가지고 이제 치료를 적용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 사람의 삶 전체를 저희가 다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런 삶의 전반적인 부분들을 파악을 하고 같이 그것을 치료해 나가는 과정이 조금 더 매력 있다고 느꼈습니다.
대부분 어떤 치료를 하시는지 궁금해요.
어, 우선은 입원을 하시게 되면은 처음에 일상생활과 그리고 인지평가를 진행하고요. 그리고 상지 기능과 그리고 균형 평가를 진행하면서 이 환자분의 기본적인 신체적인 능력을 확인을 하고 중재를 이제 계획을 합니다.
아, 근데 지금 이제 굉장히 뭐 전문 용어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해할 수가 없는데 교수님 혹시 좀 어떻게 좀 저 같은 비전공자가 이해하기 좀 쉽게 좀 어떻게 좀 체험해 볼 수 없을까요?
작업치료 평가 훈련 도구가 굉장히 많은데요.
네.
그 중에서 제가 하나를 가져와서 예, 체험해 보실 수 있도록 하나 가져왔습니다.
아, 역시. 네, 우리 준비된 교수님. 야, 어떤 어떤 건가요?
바로 이 예, 치료 도구입니다.
어.
네, 바이탈 스팀이라고 연하치료 도구인데요. 실제로 이제 치료사 선생님이신 황강훈 선생님이 직접 네, 아프시면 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아, 네, 네. 어,
예, 좀 표정이 긴장돼 보이시는데요.
어, 긴장되네요. 은근히 긴장되네요.
네, 전기 들어갑니다.
네.
혹시 따끔하면 말씀해 주세요.
오, 오, 온다, 온다. 어, 어, 잠깐만. 어, 생각보다, 아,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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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손 들어주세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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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많이 따끔하신가요?
어, 네, 생각보다 많이 따끔한데요? 예, 예.
아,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이 아닌데? 나 분명히 느꼈는데?
네. 물 한 잔 드시면서 삼켜보시면 더 잘 넘어가실 겁니다.
아니, 되게 삼키는 걸 되게 많이 도와주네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제 뇌졸중 환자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중추신경이 좀 손상이 있는 환자분들이 근육이 마비가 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에게도 굉장히 효과적인 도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이거 시간차로 들어오네요, 공격이.
약간의 엄살이 있으신 것 같은.
아니요, 진짜, 진짜 뭐.
<laughs> 저, 저희도 다 해봤습니다.
어, 아, 진짜요?
네, 어.
근데 지금 몇, 몇이에요?
지금 삼 점 영입니다.
네, 삼 점 영이면 진짜 <laughs> 너무 너무
아, 교수님 너무, 너무 교수님이 저를 지금.
아 근데 진짜 아프죠. 아플 수 있습니다.
삼 점 영 이렇게 살짝 꼬집는 정도? 네.
대체로 뇌졸중 환자분들은 감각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더 올려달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몇 가지 올리시나요, 그럼?
그래서 보통 십 점 영까지 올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십 점 영까지? 한, 한 오 점 영까지만 높여주셔보시겠어요?
오 점 영.
네, 오 점 영 정도까지만?
자, 올라가겠습니다.
네.
어, 생각보다 괜찮네요.
네.
어, 이렇게 흡착되는 느낌이에요. 어, 너무 좋은데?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시원해요.
십 점 영까지 한번.
십 점 영까지 한번.
네.
예. 아, 잠깐, 잠깐, 잠깐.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교수님 또 환자들도 있지만 환자들 가족분들도 계시고 어찌됐건 환자분들을 상대해야 되는 직업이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따라오는 어려움 같은 거는 좀 없을까요?
예, 맞습니다. 본인의 증상이 그렇게 심각하지 않다라고 느끼고 왜 내가 이 치료를 받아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굉장히 비협조적으로 그렇게 이제 행동을 하는 환자분들도 있으시고, 또 이제 보호자 중에서는 치료 자체가 만족스럽지 못해서 왜 내가 돈을 주고 치료를 어, 시키는데 왜 치료가 이렇게 좀 효과가 없느냐라고 이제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음, 음, 음,
그런 부분이 힘들다라고 어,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음, 음, 음. 두 분도 실습 나가보신 적 있으시면 한번 그때 어떤 경험이셨는지 한번 좀 들어보고 싶거든요.
저는 이제 성인분들이 위주로 계시는 재활병원에서 실습을 했었는데 라포 형성이라는 게 굉장히 어려우면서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일 기억에 남는 할머니 분이 계셨는데 감각에 이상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아프지 않은데 살짝만 건드려도 그분에게 너무 아픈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치료를 진행을 하려면 치료사분께서 어쩔 수 없이 터치를 해야 되고 움직임도 가해줘야 되는데 아프다고 엄청나게 소리를 지르시고 심지어 계속 욕설도 하시기도 해서 아, 과연 제, 내가 이거를 진짜 할 수 있을까?
음, 음,
생각도 들고 좀 겁이 좀 많이 나는 그런 경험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좀 그분하고도 되게 라포를 형성하기 위해 좀 하신 노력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치료 시간이 만약 오십 분이면 십 분에서 오 분 정도는 쉬는 시간을 갖는데 그럴 때 계속 오늘 날씨 어때요? 이런 거 물어보고 뭐 점심 메뉴 어땠는지 뭐 이런 거 맛이 없었다 이러면 어, 그건 저 같아도 맛 없었을 것 같아요.
음, 음,
살짝 이렇게 좀 손녀처럼 얘기 많이 해드리니까 그래도 좀 많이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라포를 형성한다는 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 환자와 그 치료사 간에.
친해진다라는 의미보다는 조금 더 신뢰할 수 있는, 그리고, 어, 그리고 그 관계에 있어서 내가 편안하게 이 사람에게 내 몸을 맡길 수 있는 그런 관계 형성을 하는 게 라포 형성의 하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아, 단순히 친해지는 게 아니라 치료를 맡길 수 있는 신뢰가 싹 트는 걸 라포 형성이라고 이제 보는 거군요.
네, 한마디 하지 않아도 이 사람을 만졌을 때 이 사람이 어, 이 사람 실력 있는 치료사다 라고 느끼는 것만으로도 라포가 형성이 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라포 형성을 했을 때 친해져야지 라고 생각을 해서 장난도 치고 말도 많이 하고 하-, 하지만 이제 그것을 넘어서 이제 신뢰관계를 쌓을 수 있는 그 관계가 좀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동발달센터에서 실습을 했었는데 아동뿐만 아니라 아동의 학부모님도 함께 상대를 하면서 왜 나, 왜 내 아이가 이런 상태이냐라고 받아들이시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치료 시간이 사십 분이고 십 분간 뭐 상담 시간이면 난 이 십 분도 아까우니 치료를 해달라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기도 합니다.
제가 실제로 일을 하면서도 환자분이 컨디션이 안 좋아서 오늘, 오늘은 좀 치료 덜 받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나왔는데 이제 보호자분께서는 왜 이렇게 일찍 나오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아, 컨디션이 안 좋아서. 네, 네. 각자의 자리에서 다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이런 학생들에게 혹시 교수님으로서 어떤 조언을 해주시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작업치료사가 하나님의 은총이 깃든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작업치료학 교육의 선구자이셨던 캐나다 선교사이신 구혜령 교수님이 계셨는데요. 예수님이 제자를 섬기는 마음가짐처럼 환자를 섬기는 마음가짐이 작업치료사의 첫 번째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환자가 치료를 받으러 매트 위에 올라갔을 때 그 흐트러진 신발을 가지런히 정리하는 것부터가 작업치료사가 해야 될 역할이고, 그런 예수님이 제자를 섬기는 마음가짐처럼 이제 환자를 이제 섬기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 본인이 주어진 위치에서 최선 노력을 다 한다면은 예, 정말 훌륭한 그런 치료사, 또 본인이 목표로 하는 그런 꿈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조언을 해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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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음. 네. 항상 어떤 일이든 진짜 기술적인 것보다 정신적이고 마음가짐이 먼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해서 오셨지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먼저 치료하시는 일을 하셨거든요.
네.
또 백수십 년 전에 우리나라에 선교사들 먼저 들어왔을 때도 복음 전하기 위해 먼저 병원 세우고 학교 세우고 치료하는 일들을 굉장히 많이들 했었는데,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또 일을 하다 보면은 이 안에서 이제 보람을 느끼는 경우도 굉장히 많을 것 같거든요.
최근에 제가 맡았던 환자분 중에 이제 연하 치료를 받는 환자분이 있는데, 그분이 처음에는 저한테 오셨을 때 구강으로 수-, 음식물 섭취가 안 되고 구강으로 이제 수분을 공급할 수가 없어서 콧줄로 영양 섭취나 이제 그 수분 공급을 하시고 계셨어요. 구강 관리가 잘 안 돼서, 위생 관리가 잘 안 돼서 입 안이 이물질로 가득 차거나 혓바닥에는 그 이물질들이 굳어가지고 딱딱하게 돌처럼 이제 긁히, 긁히는 소리가 날 정도로 어, 그런 위생 관리가 안 되는 모습들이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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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제가 이제 거즈에 물을 묻혀가지고 혓바닥에 수분을 먼저 공급하면서 그 이물질들을 한 일주일 정도를 걸러냈는데, 그 일주일 뒤에 이제 그 다 걸러내고 난 다음에 혀에서 이제 침이 분비가 되기 시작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침을 이제 한번 삼키셨는데 입원을 하, 발병을 하시고 처음으로 구강으로 섭취를 하는 순간이었거든요, 그때가.
어, 어, 야, 어, 박수 한번, 야.
<laughs>
그래서 또 그렇게 침샘이 분비되시고 어떻게 되셨나요? 그 무뚝뚝하던 환자분이, 그 입을 안 여시던 분이,
엄청 무... 아버님 진짜 잘 됐다 하면서 하는데, 근데 아버님은 휠체어에 앉으셔서 그래.
야, 잘, 잘 됐어요, 아버님. 야, 야, 아버님. 어.
그냥 이렇게만 <laughs>
네.
그렇게만 얘기하시면서 그래도 뒤에 조금씩 조금씩 입꼬리가 올라가시기는 하셨어요.
네, 네, 네.
네.
아, 그 그래에 아마 많은 의미가 담겨 있을 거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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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에 고마운데 표현을 안 해버릇하니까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laughs> 생각하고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파킨슨이랑 뇌성마비로 인해서 의사소통도 하시기 어려워서 손 까딱거리는 거, 혹시 어머니 지금 괜찮으세요? 할 때 손 까딱거려 보세요 할 때 한 이렇게 하는 정도, 그 정도로만 하셨고 낯도 되게 많이 가리셔서 제가 실습할 때 같이 옆에 선생님이랑 서 있으면 저를 처음엔 좀 불편해 하셨어요. 근데 이제 끝날 때쯤에는 그분이 정말 많이 좋아하셔서 말씀도 못 하셨던 분이 말씀도 하시고 손으로 움직이는 치료도 다 하셨단 말이에요.
어, 어. 네.
그걸 보면서 저는 진짜 내가 이래서 작업치료학과에 들어왔구나라는 거를 느꼈는데 그분이 이제 저를 이제 좋아하게 되셨나 봐요.
음, 음. 그래요, 그래요. 이제 또 기대됩니다. 또 어떤 말씀을 이번에 하셨을지.
<laughs> 어머니, 저 이제 못 봐요. 저 이제 학교로 돌아가요.
네, 어머니가 눈물을.
이러니까 네, 눈물을 흘려주셨어요.
어, 진짜? 네. 네.
왜 가느냐.
어, 어.
나는 너도 같이 치료받는 게 너무 좋다.
음.
이러시면서 눈물을 흘려주셔서 참으려고 했는데 저도 막 눈물이 <laughs> 그런 경험이 너무 좋았어요.
같이 눈, 지금도 살짝 촉촉해지셨거든요. 네. 음. 아, 라포 형성이 제대로 됐네요. 그렇죠.
그러게요.
네.
처음에 그네를 못하던 아동이었는데, 네, 어, 전정이 너무 예민해서, 네, 그 흔들림이나 이런 거에 너무 감각이 예민한 아동이어서 어, 그네만 쳐다봐도 타기 싫다고 우는 아이였어요.
그네, 왜 그네를 못 탔죠? 전정? 아, 아, 아. 네. 음.
근데 그 아이가 점점 치료를 받으면서 제가 실습이 끝나는 마지막 주차 때는 저랑 같이 손잡고 그네에 앉아서 게임기로 옮기는, 네, 그런 활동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네, 아주 좋아지는 상태가 돼서 <laughs> 네.
어. 어. 어, 어, 어. 아, 무슨 영화를 한 편 본 것 같아요. 이게, 이거 약간 영화 본 것 같아요, 약간. 네.
저도 약간 그런 거 보면서 울컥하고, 그리고 또 제 손을 잡고 타주니까 얘가 나를 되게 믿어주는구나, 되게 치료사로서 되게 뿌듯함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또 이제 그 아이는 우리 현아 선생님에게 좀 감동적인 인사를,
보통 그런 아이들은 저한테 고맙다는 표현을 하기보다는 학부모님들이, 보호자분들이 저한테 아, 선생님 수고하셨어요.
아, 학부모님들이, 네.
그때 실습 끝났네. 다음 주부터 못 봐서 어떡해. 너무 아쉬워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또 거기서 전 또 한 번 울컥하고, 네.
어, 어, 어.
<laughs> 그렇습니다.
아, 엄청 보람을 느끼셨겠네요.
네.
예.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진짜 어려운 점들도 많은데 그래도 이제 계속 이 길을 가시는 이유는 이런 보람들이 있기 때문이신 거죠?
네, 이제 환자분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는 걸로 통해서 좀 자부심? 뿌듯함? 그런 걸 느끼고 싶어서 꿈을 꾸는 것도 있고, 제가 이렇게 경력이 쌓이다 보면 제가 직접 치료사의 입장으로 할아버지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들고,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드리고 싶고 어, 그런 것 때문에 어, 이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진짜. 음. 할아버지는 어떤 존재예요, 수진 양한테?
좀 어려, 다 어렸을 때는 그냥 무섭고 아프시고 나니까 조금 더 어려지신 게 보이고 그래도 계속 <laughs> 저한테는 그래도 항상 멋진.
음, 음. 아, 누군가에게 의지가 되는 사람이 된다는 거는 엄청난 일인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진짜 의료계 종사자분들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네, 우리 박수 한번 좀 드릴게요. 아, 그 현아 양은 또 이 길을 계속 걸어가는 이유가
저는 사람마다 각자 살아가는 의미가 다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저는 그런 의미들을 못 찾으시는 분들 옆에서 그런 의미를 찾으실 수 있도록 어, 그런, 네, 그런 작업치료사가 되고 싶어서 계속 이 길을 걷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작업만 회복하는 것만으로 삶의 의미가 엄청 생길 것 같거든요.
네, 그럼요.
네.
일을 하면서 실제로 치료를 받다 보면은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나 많이 힘드셔서 조금 능동적으로 뭔가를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에너지가 많이 부족하세요.
음. 네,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의지할 곳을 많이 찾는데 보통은 병원에 의지를 많이 한다거나 아니면 치료사분들 아니면 의사분들에게 의지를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경험하다 보니까 아, 이분들에게는 의지할 곳이 필요하구나.
어. 음. 네. 음.
그러면은 그 의지할 곳에서 이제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뭐가 있을까라는 고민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더 작업치료에 대한 마음이 깊어진 것 같고, 앞으로도 그런 사람들 모두에게 필요한 게 뭘까, 아니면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뭘까, 좀 이런 고민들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좀 더 작업치료의 길을 걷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나의 최종 꿈, 비전 한번 들어보고 싶거든요.
저는 클라이언트들의 삶에 집중을 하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아무래도 지금 현 작업치료의 현실을 보게 되면은 병원에서는 신체적인 치료를 위주로만 좀 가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환자분들의 작업을 파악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어렵게 되거든요.
네, 네. 음.
병원에서는 할 수 없는, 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을 이제 제가 좀 제공을 해주고 싶어서 일상생활을 훈련할 수 있는 공방을 만들어 보자.
음.
그래서 그 공방으로 와서 하루 one-day class를 열어보든, 아니면 정기적으로 환, 그 사람들이 오게 해서 연습을 해보든, 아니면은 컨설팅을 해주든 여러 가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향으로 한번 좀 나아가보자 해서.
음.
제가 듣기에는 조금 더 문턱을 낮추고 조금 더 삶 속으로 들어가겠다라는 느낌으로 들리거든요.
아, 네네, 맞습니다.
예. 그게 맞네, 맞으신 거죠?
네네네.
아, 너무 멋진 꿈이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꼭, 꼭 진짜 이루시게 될 것 같고. 네. 우리, 우리 현아 양은
어, 아무래도 직접 제가 현장을 뛰다 보면 뭔가 결과물을 보이기 위한 작업치료를 할 것 같아서 저는 조금 더 나아가서 결과물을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환자분들의 이야기에 한 번 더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작업치료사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환자분들에게 치료제였으면 좋겠어요. 좀 저에게 와서 몸이 불편해서 오셔도 정서적으로 힘든 거, 힘든 일 털어놓으실 수 있고 몸이 회복되는 것만이 아니라 좀 마음도 치료받고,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치료사가 되고 싶어요.
음, 어려움과 보람 그리고 꿈을 가지고 작업치료사의 길을 가고 계신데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시간이거든요. 그 자기 자신에게 영상 편지. 네. 우리 수진 양 같은 경우는 특별히 이 영상을 보신 할아버지께. 네.
어, 할아버지, 어, 저 사랑스러운 막내 손녀딸 수진이에요. 할아버지께서 치료받으시는 모습 보고 작업치료사라는 꿈을 꾸게 돼서 작업치료학과에 들어왔고 지금 곧 졸업을 앞두고 예비 치료사가 될 예정인데 저희에게는 할아버지의 작은 변화도 희망이었기 때문에 할아버지께서 좀 더 열심히 치료받으시면 저도 언젠간 할아버지를 치료할 날이 오지 않을까 싶고 첫 월급 타면 먹고 싶은 거 다 사드릴 테니까 더 열심히 하셔서 고기도 먹을 수 있을 만큼 더 열심히 치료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많이 사랑해요, 할아버지.
항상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는 와중에 응원을 해주기 위해서 옆에 있는 가족들, 친구들, 그리고 교수님 잊지 말고 끝까지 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네. <laughs>
시간이 지날수록 처음에 가졌던 그 마음들이 조금 희미해지면서 좀 불안한 마음들이 많지만 너가 뭘 하려고 했는지, 뭐를 원하고 무엇을 목표로 했었는지 목표를 가지고 다시 한번 힘을 냈으면 좋겠다. 힘내자.
야, 박수 한번 주시죠. 네.
제자들 너무 기특하시겠어요.
네, 어, 너무 기특한데요.
네, 우리 제자들에게 특별히 들려주고 싶은 성경 구절 있으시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네. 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처럼 항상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면서 어, 내가 목표로 하는, 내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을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간다면은 어떤 역경이 오더라도 그걸 잘 이겨내면서 예, 최종적으로는 어, 지금 현재 꿈을 꾸고 있는 그런 꿈들이 어, 꼭 이루어질 것을 예, 저는 믿습니다. 힘내 얘들아.
야, 일상은 너무나 당연하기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사실을 잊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작업치료사를 꿈꾸는 청년들을 만나면서 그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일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청년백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